쳐주세요. 박수, 박수.
어린 내 친구 하고 마시며 넓은 바다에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를 위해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일만 친구야.
아, 멋집니다. 박수 좀 보내주세요. 여러분, 박수, 박수. 같이 박수를 좀 신나게 쳐주시면 우리 공연팀이 더 열심히 공연할 것 같아요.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깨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깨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일타 고수. 야, 이름이 멋있어요. 일타 고수. 우리 인천 지부인데 전국으로 활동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야, 근데 뭐 공연팀도 멋있었지만 이 앞에 나오셔서 이렇게 춤을 추시는 또 건강을 사랑하시는 우리 어르신들 대단하십니다. 어우, 제가 뭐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제가 조금 이따 챙겨가지고 좀 선물을 한번 드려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이제 행사를 보시면 각 부스들이 그 각 단체들로 이렇게 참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스에 뭐 일부 뭐 유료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다 무료로 행사를 하고 있고, 잠시 후 또 12시 반부터는 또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저쪽 뒤쪽에 있는 조그만 천막에 페이스 페인팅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셔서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아니고 12시 반 이후에 준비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1시부터 시작인데 일단 식전 축하 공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우리 오늘 인천 시민 여러분들과 또 월미도를 찾아주신 많은 관광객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멋진 자리를 함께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우리 사단법인 한국실버경찰 봉사대 인천지부가 위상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보통 여기서 이렇게 행사하면 화환이 이렇게 많이 안 들어오는데 <laughs> 화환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굉장히 멋진 단체인 것 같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우리 사단법인 한국실버경찰 봉사대 인천지부가 활동하는 모습들을 많이 좀 지켜봐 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단장님, 이게 우리 간단하게 우리 일타고수 인천지부를 좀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가끔 오는데요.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우리 이차연 지회장님을 통해서 이런 좋은 행사를 하시는데 무궁한 발전이 있으시길 바라고.